이 길게 늘어서 있는 동부간선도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는 방향에 이게 또 나가는 출구를 늘어선 차량들입니다. 이 차량들이 자, 여기도 이렇게 늘어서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저 다리를 돌아서 나가는 차량도 있고 나갈 수 있는 길이 저기서 두 차선이 이제 합류가 되겠죠. 그리고 한 차선인데 그 나가는 본선 도로로, 그러니까 아마 저게 장안평역으로 가는 길이겠죠. 거기하고 합류되는 길이 매우 좁아요. 그래서 차들이 그 장안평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본선으로 합류하기가 매우 쉽지 않습니다. 오는 차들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입구를 너무 좁게 만들어 놔서 교통의 흐름을 전혀 고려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항상 상시 이렇게 정체구역입니다. 심할 적에는 여기 한번 빠져나가는데 1시간 이상이 걸린 적도 있어요. 이게 이제 시내 쪽에 종로 쪽이나 이런 데에서 이게 뭐 시위가 있거나 하죠. 그러면 그 영향이 여기까지 옵니다. 이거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진짜 방법이 없는 걸까요? 뭐 벌써 한 제가 기억하기로만도 한 20년은 뭐 저도 이 길을 사용을 했으니까 계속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